여기도 아니라고?
정말 굽이굽이 들어가는데?
신나게 놀고 싶어요.
여기 혹시 노래 야!
고마요.
치즈 겁나 갈랑갈랑.
개수 싫어요? 어떡해, 너무 귀여워. 귀엽띵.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이 은혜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뻔하기에 은혜 좆된다.
안개 실한가? 쩐다.
네?
응, 뭐 엄청 많아.
패스트푸드야. 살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 나?
맛있겠다.
춘천 패스트푸드라는 말이 별로 없긴 했는데.
아, 나 빨간색. 골라오기 시작. <laughs> 근데 흩어지자 해놓고 먹고 싶은 만큼 골라와.
하나만 골라오는 거야?
아니, 근데 너무, 너무 있지. 너무 고르는 거 다 보이는 게 아니야?
이거 그냥 내가 먹고 싶은 거.
그,
맞아.
노랗긴 하지.
아, 노란색.
너, 노랗긴 해.
골라볼까?
응, 노랗긴 해.
드릴을 사야 되나? 하나를 사야 되나?
아, 사놓으면 다 먹어, 지영이가.
아, 그래?
어, 지영이가 다 먹어.
언니, 내가 진짜 보여줄게.
<laughs> 다 골랐어?
짜라란.
헐.
어, 내 보라색. 내 보라색.
아, 예, 아, 예.
예.
여기가 조야는 좌회전. 와, 이 뭐임?
개좁아!
이 뭐임?
이건, 이건 아니야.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지?
더, 더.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백오십.
<laughs> 어, 생각보다 나올만한데 들어갈만한데? 괜찮은데요?
우.
와우, 매네미 어딘데? 매네미. 매미네 어딘지 한번 찾아보세요.
마나미.
매미네.
우와, 칠십 미터.
어, 여기다! 매, 매네미.
여기야? 야, 저게 보였다고? 저 작은 간판이?
당연하지, 나 라식했으니까.
와, 짱이다.
<laughs> 대박이다.
저게 어떻게 보였대?
헐, 근데 좀 올라가야 아니다, 여기구나.
할렌스.
매미네. 갑시다. 여기야? 어, 여기다.
여기지?
여긴 것 같은데?
어, 여긴데?
어? 맞나? 한번 가볼까?
어, 근데, 어? 저긴가?
사진이랑 다른데? 저 위로 들어가야 되나 봐.
위로 가야 되나봐. 실화야?
저 고양이. 없으니까 고양이 찍어야지.
고양이. 아.
고양이.
빽빽. 빽. 이 언니가 지금 거의 토토로야. 아, 토토로래, 그거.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음식.
항시 브레이크를 바로 올리고.
언제든지 브레이크를 밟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아, 잠깐만, 무서워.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너 지금 여기까지 다 왔는데, 지금.
맞아.
할 수 있습니다.
낭떠러지야. 옆에 낭떠러지야!
서울부터,
다 죽어.
서울부터 여기까지 왔다.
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 죽어. 맞아.
쫄지 마!
헐, 귀여워, 매네미. 네, 갑니다, 매네미.
아, 어.
왜 이렇게 베스트 드라이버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가 살아서 춘천에 도착했어요.
<laughs>
여기도 아니라고?
여기도 아니라고?
정말 굽이굽이 들어가는데?
여기도 아니라고?
잠깐만, 우리 진짜 이제
아니, 근데 이만큼 들어왔는데 인터넷 안 되면 진짜 무섭기도 하겠다.
어, 인터넷 돼야지. 근데 안 되면 진짜 무서울 듯해.
나의 수중한 내 모두 네.
어, 여기다! 여기다!
차는 어디 대나요?
어, 진짜 저거다. <laughs> 저거다. <laughs>
내리죠.
겁내 와.
아, 제발.
와, 우리 이만 원 환불 받겠다.
말하겠지. 점순이 없음 이슈가 너무 충격적이었네.
땡.
그 누구지? 박성진 닮은 유튜버 있잖아.
어, 어, 푸.
푸?
어, 그 사람 오면 가위로 잘라줄 텐데.
푸.
아, 궁금해.
근데 진짜 붕 소리 났어, 확실해.
아까 부흥 소리가 걔인가?
어.
와, 말, 말벌이네. 아, 궁금해. 씨, 어디 갔노?
저쪽으로 날아가서 갔을 거야.
아, 당분간 나가지 말자 한 게 진짜 웃기네.
음. 어린이 보호 차원.
<laughs>
랩스.
별 냄새 난.
뭐를 굽고 있는 거냐 하면
미쳤다, 미쳤다리.
모기약이지요.
뜨거워!
됐다요.
언니도 뜨거울 것 같은데?
어, 어, 안 뜨거워?
음, 저는 괜찮아요.
오.
좋아, 좋아.
발로 차지만 않으면 된디.
Good!
콜라를 마실까 물을 마실까?
으아, 배고파.
물 마셔야지.
맥주, 맥주, 맥주 갖다 드려요. 와, 미쳤다.
불 진짜 센데?
개세네? 빰비라.
제가 뿌리겠습니다.
빰비라.
빰별라.
가서 여기 드세요.
목욕살 주신 것 같아.
미쳤네?
거의 익었지?
아, 언니, 언니 허벅지랑 맞바꾼.
내 허벅지도 익었어.
어떡해, 언니.
더워.
아, 너무 맛있겠다.
잘 나오세요? 잘 나오나요?
포즈 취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우울할 땐 이 포즈를 따라해보세요. 앙!
술 먹었는데 왜 다?
뭐라고? 뭐라 했어요?
제가 못하는 게 뭔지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이거 빼도 될까요?
보여줘.
아,
네. 저거 빼. 어차피 언니 그 선풍기 다 됐을 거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너 지금 꺾기 했어?
너 일 년이야.
꺾기 했어?
잘하는데?
왜 잘 되지?
<laughs> 지영이 잘해.
야, 근데 우리 다 잘한다고 하면 못하고 있어.
나 윷놀이도 들고 왔어.
어?
존나 재밌음이.
손가락 부러지겠는데? <laughs>
내 비법이야.
맛집이다, 맛집!
지진난다, 지진나!
지진난다. Let's do it! Let me pump it up. Let me pump it up. Let me pump it up. 후. <laughs> 잘해서 관심 없어.
예!
Let me pump it up. 신나게 놀고 싶어요. Pump it up.
Let me pump it up. Let me pump it up. Let me pump it up.
어, 우리 진짜 하자. 이십 년 내기. 어? 안 끝나겠네.
내기?
아, 언니, 언니 너무 잘해서 끝나 끝나는 거 아니야?
내가 다 할 거야.
대댄지야 해야지. 밥 먹어. 아니면 개인이야, 편이야?
편 먹어. 편으로 하자.
편 그래.
아, 진짜 고마워, 고마워.
이게 뭐야? 뭐 벤또?
뺀다, 뺀다, 또 뺀다? 대댄 찌겠지.
어머, 지기
댄지, 댄지.
이글로도 뭘 못해.
다 달라, 다 달라.
묵지 묵지 묵지. 그게 뭔데?
이건 또 뭔데?
말로 정하자 빨리.
개인으로 해보자.
춘천에 왔으니까 춘천 걸로 해.
아, 그래?
어버지기 먹을까? 찌그러도 말 못해.
이건 아니지.
끝나면 깨워주세요.
아, 진짜 큰일 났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끝나면
Let's go!
Go!
Let's do it! Let's go! Pump it up!
Pump it up!
Let me pump it up! 웃잖아. 웃잖아.
Pump it up! 너가 이십 년 다음 되겠다.
Let me pump it up! Let me pump it up! 아, 녹슬지 않는 실력 좆됐다.
미쳤나봐.
일 년씩 그냥 스무 번 하면 돼.
너만 믿어, 너만 믿어.
스무 번 하면 돼.
스무 번 하면 된다.
아, 그래서 못하겠어. 지진난다, 지진난다, 지진난다.
아, 저희, 저희 선수님 웃기지 말아주세요. 웃기지 말아주세요. 저기, 웃기지 말아주세요.
Let me pump it up 뭐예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 단계, 이 단계.
아,
몇 단계야? 이 단계였나?
이야.
Let's do it!
Do it.
끝나면 깨워주세요.
끝나겠어.
끝나면 깨워주세요! 끝나면!
예!
Pump it up. 아니 근데 아니 초딩 때 요만한 손으로 이걸 다 잡았는데 그러니까.
술 먹고 꺾기가 어렵다. 지금 성인 손으로 왜 못 잡냐?
Let's go!
매nem이 부서지겠다. 두 개라도 두 개라도. 이 단계라네.
영원히 이 단계라네.
영원히 갇혀있는 여자들.
멈비라. 아,
화영범이라. 화영범이라. 화영범이라.
그 스스로에게 붐따를.
와,
사 년입니다.
드디어 꺾기의 굴레 탈출.
아, 화영범이라. 아, 화영. Let's do it!
아, 기 죽어. 기 레알 죽어.
아, 화영범이라. 아, 화영범이라. 남의 이름 부르면서 존나 즐거워하죠?
아, 미쳤나봐. 왜 이렇게 잘해?
아, 내가 몰랐던 능력. 아, 이걸로 돈 벌어먹고 살아야지.
돈 못 번다, 돈 못 번다.
와, 왜 이렇게 잘해?
벌써 팔 년.
어, 신내림 받음.
꺾기의 신.
아, 내미 범비라.
네 손가락 들고 있는.
빰비라. 빰비라.
이 손가락 뭐?
그거 맞아?
나 순댓국 먹으려고. 순댓국 먹으려고. 순댓국 먹으려고.
밖에서부터 챙겨왔어.
아, 개웃겨. 아. 팔 점이에요.
십삼 점.
졌다, 다시.
<laughs> 다시는.
빨, 빨, 빨.
어떻게 먹을까? 아직은 너무 말 못해.
뭐야?
뭐야?
다 얘랑 하고 싶어갖고. 다 둘 다 얘랑 하고 싶고 이런 애매하게 애매하게.
어머, 어떻게 먹을까? 지금 너무 말 못해. 어떻게 먹을까? 지금 너무 말 못해.
우리 단어 왜 이렇게 잘 돼? 우리 단어 왜 이렇게 잘 돼?
잘 되는데? 내 시도 한 몸이니?
그니까.
어머, 어떻게 먹을까? 지금 너무 말 못해. 자, 삼 대 일입니다. <laughs> Let's do it!
Let's do it!
야, 그럼 나 먼저 해야겠다.
소원 pump it up.
좋됐다.
왜?
소리 너무 질렀나봐.
목 아파?
머리 아파.
숨을 쉬어야지. 숨을 쉬어야지.
산소 부족이야.
숨을 쉬어야 돼요.
소원 pump it up. 소원 pump it up.
어? 이 노래.
Pump it up.
빨리부터 해.
아씨, 자신 없어.
가보자고, 가보자고.
아니, 지금 너무 웃겨가지고.
아. 잘하고 싶어요. 화영이 말 걸면 바로 떨려.
내가 지진 간다. 지진공법 간다. Let's go!
간다.
간다. 내진성이가 Let's go!
나 지금 목이 너무 아파.
소원 pump it up. 소원 pump it up.
Let's do it.
소원 pump it up.
와우.
Let's go, let's go.
어? Go!
Let's go. 소원 pump it up. 소원 pump it up.
아니, 자기 순서대로. <laughs> 소원이세요?
소원 pump it up. 소원 pump it up. 근데 두 명이서 일 탄을 못 깼노.
오늘 왜 이렇게 기를 못 펴? 너 원래 잘하잖아. 미쳤네?
떨어지면 내가 주워줄게.
떠먹여줘. 떠먹여줘.
아니야! 왜 안 떠먹여줘?
왜 안 떠먹여줬어? 왜? 아, 뇌 아파.
아, 진짜 힘든데.
이거 몇 단계야? 일 단계.
이 단계.
이 단계야?
어, 나 일 단계는 통과했어.
아, 나, 나, 우리, 우리.
아.
외로운
팀이야, 우리 다른 팀이야, 왜 그래?
언니 외로운 싸움이다.
외로운 싸움이라고.
Pump it up.
와영
사 년 일 단계.
잘하네.
아, 드디어.
잘하네. 뭘 못해, 잘하는구만.
아, 씨.
두구두구두구두구 어떤 걸 고를 것인가.
난 쫄보니까.
Let's go!
Let's go!
화영 펌피라.
손 왜 벌벌 떠는데?
어! 와! 나 기적이야! 화영이의 반란.
화영이의 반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삼 탄 통과했나?
아씨.
안 했지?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와, 뭐임?
아자, 아자!
와, 뭐임?
뭐임?
사 단계 어떻게 하는 건데? 나 사 단계 어떻게 하는지 모르.
이거 거의 갑자기 왜 잘하냐고.
사 단계 성공하시고요. 좀 한다? 좀 한다?
나온다, 실력 나온다!
한다? 아, 뭐야?
안 돼!
공격당했어. 백트래.
아니야! 아니야!
어, 강하다, 강하다.
강하다! 강하다!
우와, 혼자 삼 인분 다. 이건 아니지, 얘.
이건 아니지!
아니, 왜 이렇게 잘하는데?
이건 아니지!
베타, 베타.
베타!
베트면 내가 주워간다, 베타. 몇, 우리 몇 단계인데?
나 뇌 아파.
아.
여기 혹시 노래, 야!
엄마 보고 싶어.
이거 뭐야? 아, 무서워. 뇌 아파요. 언니 팔 단이지? 팔 년.
어, 팔 년. 웃겨서 못하겠어.
안 돼! 우리 몇 단계야?
사, 사, 사.
사 년에 사 단계지.
우리가 웃음 담당. 언니가 해. 와.
이렇게, 이렇게 얍삽하게. 서원 안 돼! 아니야! 아니라고!
자기네 팀인데 얍삽하대.
너 이래도 되는 거야? 오빠, 너 이래도 되는 거야?
얍삽한데 어떡해. 아, 왜 이렇게 잘하?
나 지금 지쳤어.
아, 나도.
뇌 아파. 산소 부족해, 여기.
공기 연습.
언니!
아, 진짜 회사 이걸로 들어갔나 봐.
언니 이래도 되는 거야?
왜 이렇게 잘해?
십일 년. 얘들아! 삼 대 일로 지는 게 말이 되나?
우리는 없다고 생각해.
맞짱을 떠도 맞짱 아니 없다고 생각하면 이미 차례를 다 뺏어가면서 하고 있는데 오케이 없다고 생각해.
우리 없다고 생각해.
일 대 일로 뛰면은
강아지가 공기를 어떻게 해요? 강아지가 공기를 어떻게 해요?
밥이나 주자. 일단 밥.
망고 빌어 망고 범비러.
아, 좆됐다.
화영아, 너 장난 아닌데?
몇 단계인데?
핸드폰 들고
일 단계. 들어주세요.
우리 칠 년에 일 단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씨. 뭐야? 이거 뭐예요?
저도 당황스러워요.
이거 뭐예요?
야나니!
일 단계 let's go.
일 단계 let's go. 아니 공기 알이 흔들려. 옆에 있는 공기 알이 흔들린다고.
사실 저도 아픕니다.
웃기지 말라고.
아픈데 살살하는 방법을 모르겠습니다.
웃겨서 할 수가 없잖아.
그딴 거 나도 알았으면 살살 했겠지.
아, 진짜 웃겨.
아, 웃겨서 할 수가 없어.
우리 이 단계지?
어.
아 진짜 웃기다. 어떻게 하지? 해볼까? 난 그게 안 돼. 어그로 끌었다가 내비 법이라 내비 법 언니도 해봐 이거.
어?
쾅쾅.
언니도 이거 쾅 해봐.
쾅, 쾅 못해.
예!
따라잡을 수 있어!
몇 단계인데?
사 단계.
아 <laughs> 제발 나 사 단계 못.
할 수 있어!
아 제발! 화영이 법이라.
화영 범비라 화영 범비라 화영 범비라.
Let's go! 이렇게 하라고?
나 근데 이게 너무 웃기다. 이렇게 하라고! 몇 점이야?
십사.
안 돼. 우리 두 개 차이야.
안 되겠다. 삼십 점 내기.
얘들아. 안 되겠다. 삼십 점 내기.
삼십 점 내기로 변경.
변경.
와, 저걸 어떻게 잡아?
십사였으니까 십팔이다. 사십 점 내기.
이십이 년 남으셨습니다. 아, 진짜 웃겨. 우린 칠, 야! 삼 대 일이라고! 얘들아. 나 지금 산소 부족해서 못하겠어.
다른 게임 얌전히 할 수 있는 게임 없어?
야, 얌전이야 돼. 이게 더 얌전이가 안 돼.
이게 어떻게 얌전히 돼?
다시.
다시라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
진짜 웃긴 거 우리 십 분 동안 공기했다.
근데 끝나기 없어.